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에 미다스북스를 통해 캐디로 5억 벌어 당신의 꿈을 이뤄라 책을 출판 계약한 문수빈 작가입니다. 저는 이 책을 쓰려고 쓴 것이 아니고 저는 20살 때 첫사랑을 만났는데 너무나 가난했기 때문에 그 사람은 10남매고 저는 8남매인데 두 집안 다 너무 가난했기 때문에 저는 경남은행을 입사한 상태였고 20살 때 그 사람은 아직 취업을 하지 못해서 주유소에 기름을 넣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주유소에 기름 넣는 그 주유소에 놀러 갔다가 돌아오는 길에 저 혼자서 그냥 가감하게 그 사람과 인연을 끊고 은행 생활을 하면서 26살에 학교 선생을 만나서 선을 봐서 결혼을 하게 됐습니다. 근데 항상 살아가면서도 저는 8년 정도 남편과 살다가 이혼을 하게 됐는데 항상 생각하기를 누구에게 잔인하게 가슴에 못 받는 일을 하면은 벌을 받게 되어 있다라는 그런 생각이 자꾸 들더라고요. 죄책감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살아가면서 나이 60이 되면 그 사람을 만나서 미안하다는 말을 꼭 해주고 싶더라고요. 그 사람과 물론 20살에 만나서 몇 번 만나지 못하고 이제 직장 생활을 하고 또 그 사람도 이제 군대를 가고 그렇게 했었는데, 군대를 가고 지금은 이제 30년 동안 직장 생활을 해서 억대의 연봉을 받는 성공한 사업가가 되었는데, 항상 60이 되면 그 사람을 만나서 차를 마시고 밥을 먹으면서 미안하다는 말을 하고 싶었습니다. 나이가 60이 되면 뭐 어떤 여자 남자의 그런 사랑하는 감정이 아니고 이제 애도 다 키웠을 것이고 어느 정도 인생을 어느 정도 살았을 나이이기 때문에 그때쯤에는 이제 만나서 미안하다는 말도 할 수 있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제가 올해 59인데 창원에 볼 일이 있었어요. 이틀 동안. 그래서 볼일 봤는데 우연히 꽃집에 갔는데 제 첫사랑의 사무실이 그 꽃집에 한 1분 거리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만나고 싶었던 사람이었고 어차피 60대면 한번 만나러 가려고 마음을 먹었기 때문에 용기를 내서 그 첫사랑이 근무하고 있는 사무실에 찾아가서 인사도 하고 또 제 책 나는 책쓰기로 월 1,000만 원 번다 책에 사인을 해서 또 제 첫사랑의 이름을 담아가지고 책을 썼기 때문에 그 책을 전해주면서 미안하다 어떻다 그런 얘기는 안 하고 그냥 악수하면서 오랜만이다 이렇게 하면서 또 책도 전달해주고 또 그 사람이 근무하는 사무실에도 또 구경도 하고 그 사람의 얼굴도 보고 돌아왔습니다. 그 돌아온 그 다음날 제 전남편 송덕원이라는 8년 동안 같이 살았던 전남편이 제 카톡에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저녁 7시 라운딩을 나가는데 제가 굉장히 6시 때부터 전 남편이 제 카톡에 평생 처음으로 들어왔던 그때부터 좀 정신이 나간 사람처럼 왜 들어왔을까, 왜 들어왔을까 계속 그런 생각을 하면서 그렇게 일을 하다 보니까 왼쪽 다리를 계단을 잘못 밟아가지고 계단을 미처 보질 못해가지고 다리를 접질러가지고 다리 인대가 늘어나가지고 한 달을 쉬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정말 전 남편으로 인해 얼떨결에 나는 캐디로 월 1,000만 원 번다를 적게 되었습니다. 한 달이라는 시간이 집에서 쉬어야 된다는 그 의사 선생님 말씀을 듣고 한 달을 쉰다는 게 너무 어렵잖아요. 39년 동안 직장 생활을 한 사람이 한 달을 쉰다는 건 너무 고통스럽거든요. 그래서 회사 직장 상사에게